내 모습 이대로. 강은혜. 덜풀 하나가 물었다. 하나님, 전 제가 싫어요. 왜? 저보다 아름다운 장미꽃이 부러워요. 그래, 넌 무슨 꽃으로 피고 싶니? 장미요. 그래, 장미는 유월 한철. 너는 밟아도 잠시 숨죽이다 다시 일어나지. 너의 등을 타고 노는 아이들, 너의 손을 잡고 희망을 잡는 사람들, 그래도 내가 초라하냐? 아닙니다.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가 너무 너무 좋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자신이 없는 사람은 절망하고 자신이 있는 사람은 교만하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을 모른다. 할미꽃으로 왔든지 장미꽃으로 왔든지 무슨 꽃으로 세상에 왔든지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알고 아모르 파티. 내 모습 이대로를 사랑하며 신이 주신 빛깔과 향기에 맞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진정 최고의 삶이 아닐까. 내 모습 이대로 바위 사이에 낀 구부러진 나무로 왔던지 그린 시냇가에 푸른 나무로 왔던지 슬퍼하거나 원망하지 말라. 결국하는 장미를 절대로 부러워하지 않는다. 구름이 안면을 바꾸어도 꽃은 슬퍼하지 않는다.
밟히고 밟혀도 푸른 가시 일어선다. 가시밭길이나 꽃길이거나 한 세상 영롱한 이슬 방울이다. 갈등이 서로 엮어서 하나가 되듯이 갈등으로 사랑을 엮고 아모르 파티. 내 모습 이대로를 사랑한다면 그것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사랑일 것입니다.
아멘.